응? 어, 뭐야? 에?
아무로님, 아무로님, 사모하고 있습니다.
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 야, 이거 해도 되는 게임 맞지?
해도 돼, 해도 돼. <laughs>
<laughs> 이런 기분은 처음이에요. 좋아합니다. 좋아해요. 아,
등장인물 간의 호감도는 시간이 되돌아갈 때마다 변합니다. 아까는 날 싫어하더니 이번에는 날 좋아한다고?
아, 아무로님.
예쁘다. <laughs> 근데 에? 아, 라키오?
지켜줄래? 창피한 꼴을 보이는 건 너희들 마음이지만 장소는 가리는 게 좋지 않겠어?
에? 그렇다고 방으로 끌고 들어갈 순 없잖아.
면목 없습니다, 아무로님. 그만 흥분하고 말았네요.
뭐 뭐 뭐 내 매력에 빠져들면 당연한 거지. <laughs>
아무로, 아무로님께선 엔지니어, 엔지니어라고 나섰던 것을 떠올리면 그만 가슴이 미어져서.
가슴이 미어진다고? 뭔 뜻이야? 일단 믿어줬으면 한다. 의심한다는 건 아니지?
네, 저는 아무로님이야말로 진짜 엔지니어라고 믿고 있답니다.
아까는 <laughs> 아까랑 얘기가 좀 다른데.
아까는 그러면은 후, 근거 같은 건 없지만요. 사람이 사람을 믿는다는 건 어차피 그런 거 아니겠어요?
뭐 그렇지. 내가 시게미치를 믿는 것처럼.
아무로님은 지금 위험한 상황에 처해 계십니다.
아 그렇 아 그렇네.
이번 공간 전이 시에 그노시아 오염체에게 습격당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네. 세치한테 당하겠네. 우리 망했다.
그러겠네.
어.
만약 아무로님이 습격당한다면 남은 하나의 엔지니어 세츠님이 가짜라는 게 명백해집니다.
아.
이건 그노시아 측에서도 불리한 선택일 수 있지만
근데
희생을 감수해서라도 엔지니어라는 눈을 빼앗는다.
음
그노시아 측이 그렇게 행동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잠깐만. 아까 투표 기록을 좀 보고 싶어. 나 빼고 <laughs> 나 빼고 죄다 시게미치한테 두고. 아, 에스큐는 뭐 그러려니 하는데
음. <clears throat>
왜들 이렇게 시게미치를 싫어하는 거야 대체?
그러니까 그럼 일단은 어 에스큐를 한번 빼보자. 어. 에스큐에 대한 에스큐는 다른 사람을 집었잖아.
아니 근데 그 그 다음 투표를 걱정하기 전에 우리는 오늘 밤 죽을 수도 있어.
그치.
스텔라 말에 따르면은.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반드시 아무로님을 지켜드릴 테니까요. 역시! 그래, 등장할 타임이다! 그러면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넌 뭐에 흥분한 거야? <laughs>
어? 닥터가 나올 차례라고, 닥터!
아, 닥터! 그럴 수도 있겠네?
어.
그러면은 누굴 만나러 가볼까? 세츠를 만나러 가는 건 좀 그런가?
그치?
그럼 이번에는 에스큐를 만나러 가볼까? 유일하게 시게미치에 투표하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치. 야, 괜히 세츠 만나러 갔다가 쟤, 어, 너 나랑 같은 엔지니어라고 나왔지? 너 이번 턴에 죽일 거야. 라고 하면 어떡해?
그런 얘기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까 슬쩍 얘기하고 끝난 걸로 봐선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안녕.
어라? 아무로 외출 중이야? 잠깐 이야기 좀 하고 갈래?
응? 어?
무슨 이야기?
아, 아 엔지니어 엔지니어 활, 활동이구나.
아.
이거는 분, 그 세츠는 확정이고.
음.
잠깐만, 엔지니어 보고 아직 안 나왔지?
아, 잠깐만. 야, 세츠를 조사 못하나?
왜? 할 순 있는데 우리가 할 의미는 없잖아.
어. 아, 그치. 어, 맞네.
아, 근데 모르겠다. 일단 세츠를 세츠가 그노시아라고 확정 지은 다음에 다음 투표 때까지 살아있으면은 그때 말해도 된다고 생각은 하거든. 세츠가 그노시아였다라고. 아마 세츠는 우리가 그노시아라고 말할 것 같긴 한데,
응.
그래도 난 일단은 다른 거를 조사해보고 싶어서.
그럼 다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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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낫지. 어차피 쟤는 거의 확정이야.
아, 스텔라가 날 따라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우리 입장에서 보면.
<laughs> 스텔라가, 아니, 스텔라가 그렇게 다가가고 등에서 칼을 꽂는다는 <laughs> 발상도 있어서.
우리
등에서 칼을 꽂힐 수도 있어, 스텔라한테.
그러면 스텔라를 확정을 지어보자. 어.
아, 얘를?
어. 쟤가 죽으면은 어, 우리의 추리는 의미가 없어지잖아.
어젯밤은 아무도 습격당하지 않았습니다. 오, 다행이다. 어, 스텔라 인간이었어. 좋았어. 스텔라는 날 좋아해.
닥터는 아니었다라는 거네. 야호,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
어째서지? 그노시아는 공간전이 때마다 한 사람씩 습격할 텐데. 어?
아마도 수호천사님입니다.
수호천사?
응? 그게 뭔데 그게? 천원 중 한 분께서 수호천사가 되어 그노시아 습격을 미연에 방지하신 겁니다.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 수호천사라. 애초에 그런 행위가 가능한 거야?
공간 전이에 대한 특수 권한을 소유하고 있다면 가능합니다. 전이를 지연 실행시키면 그노시아를 습격할 대상을 잃게 되니까요.
그노시아는 습격할 대상을 잃게 된다. 그러면은 닥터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건가?
그치? 음, 잘 이해가 안 되네.
나도.
이제 아무도 사라지지 않을 테니 안심하라는 뜻?
횟수 제한 같은 거 있지 않을까?
아니요.
아...
지연 전이가 가능한 공간에는 한계가 있어서 어느 한 분밖에 지킬 수 없을 겁니다. 게다가 수호천사님 자신을 스스로 지키는 것은 불가능해요.
뭐 뭐 뭐 그거는 뭐 수호천사는 자신 이외의 선원을 한 명만 그노시아의 습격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
수호천사는 한 번에 한 명만 존재합니다. 그게 이번에는 스텔라였다.
아마 어젯밤에는 운 좋게도 그노시아가 노린 상대를 지키는데 성공한 듯합니다. 그러니
<laughs> 그래, 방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그노시아를 찾아내자. 우선 어제 조사 결과를 들려주겠어? 엔지니어임을 밝힌 경우 논의가 시작되기 전에 조사 결과를 보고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세츠를 바로 조사해서 보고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
니부터 말해! <laughs>
그러면은 보고한다. 어, 스텔라는 그노시아가 아니고. 어? 이어서 저도 정보를 공개합니다. 라키오는 적어도 그노시아는 아니야.
오, 라키오.
라키오랑 세츠가 아까부터 붙어 먹고 있단 말이지?
응.
얘가 거짓말쟁이라는 거를 확정시키면은 라키오도 그거야.
한, 어. 보내버릴 수 있지.
어, 라키오도 의심할 상황이야. 그러면은 세츠를 계속 의심해서 어떻게든 내 편을 만들어야 돼. 어, 널 의심하고 있어. 어, 닥쳐. <laughs> 스텔라에 대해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건가, 이 command는? 아, 수호천사인가?
아, 아니요. 저는 가능성을 지적했을 뿐이에요. 저 자신이 수호천사라는 말은 아닙니다.
닥터 이퀄 수호천사는 또 아닌가 보네? 수호천사의 정체를 밝히는 건 그만두자. 적에게 놓여질 위험이 있으니까. 어.
야, 지금 나와도 되지.
아, 그렇네.
<laughs>
근데 말하는 거 들으면 스텔라가 수호천사는 확정이라서 일단 계속 세츠를 몰아가는 거야. 아, 또 진짜. <laughs>
아무로, 너는 논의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어. 알기 쉽게 풀어서 말해주면 고맙겠어.
아, 아, 잠깐 조용히 있을게요. 어, 그래.
그렇네요. 세츠님의 태도에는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너무 발언해도 안 되는구나.
응? 세츠 이연천만하다니까. 어젯밤에도 말이지.
<laughs>
아, 이건 비밀. 소녀의 입으로 말할 수 없는 것이에요.
얘는 그냥 뭐랄까 걷잡을 수 없는 캐릭터다. 아까는 그거였잖아. 스텔라. 이 대사랑 똑같은 게 스텔라야.
응.
<laughs> 이름만 달라 지금.
그치.
아, 변호할 순 없어.
이런 이런 눈치채지 못하는군.
어, 음... 지금 세츠 말고는 딱히 의심받고 있는 사람이 없는 거지? 계속 세츠를 의심해야 돼. 음. 다 했지? 투표.
투표.
이번에야말로 세츠를 보내버린다. 어이! <laughs>
아니 왜 라키오냐고!
아, 라키오도 보내는 게 마땅하기는 해, 근데.
어? 어.
아, 그리고 얘네 생각은 그거일 거야.
마땅하긴 해.
일단 세츠가 자기가 엔지니어라는 걸 밝혔으니까 일단 세츠는 믿어보자.
어. 어. 응.
근데 라키오는 시끄러우니까 보내버리자. <laughs>
아니지, 아니지. 라키오가 쟤를 지, 지키려는 게 너무나도 보이니까.
아, 지키려는 애를 먼저 여기서 보내버린다?
응. 그치, 그치.
그러면은 라키오로 표를 한번 몰아볼까?
그래, 어.
이래놓고 라키오가 그노시아가 아니면은 좀 웃길 것 같은데. 오.
라키오님에게 주의를. 에? 너 나를 의심하고 있구나.
어? 뭐야? 너 갑자기 왜 그래, 진아? 왜? 아니, 너 라키오한테 투표했잖아. 너 아까 그거 뭐야? <laughs>
야, 야, 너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 헷갈려버려.
얘들 왜 이래?
그런 스탠스 아주 안 좋은 스탠스야.
<laughs> 아, 일단 라키오 투표할 거야, 젠장할. 응? 라키오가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신뢰를 받으려 노력한다고 지적했다. 아, 젠장. 아, 카리스마가 딸려서 자꾸 정보가 차단되네. 아무로 발언을 조금 자제해줘. 정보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건 피하고 싶어.
시끄러, 이 이노시아야.
<laughs> 그노시아, 그노시아.
하하, 시끄럽다고? 세상에. 뭐하고 있는 거야, 아무로. 선거운동?
선거운동. 어떻게 보면 선거운동이긴 하지. 남한테 투표를 몰아줄.
그치.
라키오! 제발 얘들아! 어이! 어이! 안 돼! 잠깐! 뭐하는 거야 너네! <laughs>
저 씨.
아니 진아가 갑자기 왜 그래? 아니
아, 진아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아니 저 여자 뭐가 문제야?
너 뭐 잘못 먹었어? 아, 진짜 씨. 머리 장식이야?
<laughs> 안돼.
아, 여러분이 결정하신 것이니까 알겠습니다.
아, 미안 스텔라야. 널, 아, 널 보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저는 클릭하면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을게요. 안 돼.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있는데.
안 돼. 아싸.
어이.
오, 네.
어... 적밖에 안 남았어 젠장할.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이거 경험치 같은 거 얻는 거는 알겠는데 스탯은 어떻게 배분하는 거지? 나중에 추가되나?
그렇지 않을까?
처음에 투표를 잘못했어. 괜히 연기력 올린다고 네가 설쳐가지고 연기력 필요 없었잖아. 씨. 우리가 거짓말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아니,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지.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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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시아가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노시아, 그노시아.
아, 그노시아.
<laughs>
이노시아래. 이노시아 어디에서 나온 거야?
누굴 만나러 갈까?
자, 그럼 범인이 아닌 애부터 만나러 가자. 진아부터 만나러 가자. 설득을 시켜야 될 것 같기는 해.
아, 그런가?
어, 어.
야, 진아가 이상한 애한테 투표했으니까.
그러니까 저 갑자기 아, 너도
너도 나도 인간이라면 좋겠어.
아, 너였지 이거.
어.
어, 맞네.
라키오를 한번 확인해보자. 아! 진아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츠는 라키오도 투표했어야지, 진아야.
아야.
아니 근데 이러면 괜히 내가 의심받을 것 같아. 아니야, 의심 안 받아. 곧 봐! 라키오 그노시아잖아.
오빠 이 닭대가리야.
<laughs>
어? 아, 머리 장식이야?
와. 아, 지금 과반수가 그노시아가 남아서 우리가 패배가 확정됐어. 이번엔 다 그노시아 측의 승리였네. <laughs> 의외인데? 내가 아무로에게 이기다니. <laughs> 사, 사전 삼 패. 아, 실화인가? 그노시아 오염자만이 얻을 수 있는 정보도 있고 승리해서 처음으로 알게 되는 사실도 있어. 그러니까 가능한 승리를 목표로 하고 있어. 승리해서 처음으로 알게 되는 사실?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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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루프하고 싶어. 오염되어 있는 동안은 벗어날 수 없으니까. 아, 역시 얘도 루프를 하는 건가? 오, 무서워. 인간을 없애고 싶다는 충동으로부터 말이야. 그노시아가 선원의 절반 이상이 되어 이베를 지배했습니다. 결과를 표시합니다.
그래, 추리는 맞았어.
표정 무시야?
아, 아, 추리는 맞았어.
그러니까 아, 스텔라는 수호천사였네. 이게 아이콘이 또 따로 있네.
그렇네.
닥터랑은 다른 건가 보다 확실히.
오.
아... 아 진짜 카리스마가 너무 부족했다 우리. 그러니까 무슨 말 할 때마다 시끄럽다고 잔소리 듣고.
그러니까 아, 이,
아, 진짜 너무 나대는 것도 안 좋다.
아, 추리는 완벽했는데 추리는 우리 다 맞췄어.
그러니까
응.
일단 어, 다음으로 넘어가자. 루프 다섯 번째. 오, 뭐, 뭐, 깜짝아. <laughs>
얜 또 누구야? 아, 진짜.
갑자기 나더러 얼어붙으래. 어, 내, 내 차례지 이번에는. 아무로 당신이 얼어붙도록.
어,
응? 뭐?
아, 잠시 기다려주세요, 유리코님.
유리코?
그건 너무도 성급한.
아무것도 모르는 이상 누구든 똑같은 법. 아무로를 얼려도 문제는 없겠지요? 아니, 꼭 그렇지만도 않아. 논의하는 동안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하하, 얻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말이야.
넌 첫바로 얼어버릴 줄 알아라 또.
당신들이 논의를 원한다면 그것도 좋겠죠? 하지만 미숙하네요. 미숙하다뇨. 일단은 지금은 콜드 슬립은 피하게 된 것 같지만. 에? 세츠가 말을 걸었다? 유리코는 조심하는 것이 좋아. 적이든 아군이든 그녀는 무서운 사람이니까. 어... 세츠? 어, 어, 뭐지? <laughs> 이 무대의 이야기꾼은 당신이 아니었나요? 자, 막을 올리도록 하시죠. 알았어. 논의를 시작하자.
세츠 쫄았어.
세츠더러 지휘하라 이건가?
<laughs> 세츠 두려워하고 있어.
쫄지 그럼. 유리코랑 사이가 나쁜 걸로 되어 있는데 갑자기 또 신캐가 나왔다. 여성.
그러니까.
정보 열리는 거 없나? 아,
정보 좀 열어줘. 특, 특기사항 같은 거.
일단 우리가 이겨야 뭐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엔 이기자. 아, 일단 이번에는 상황을 좀 지켜볼까?
그래.
우리 여태까지 발언을 너무 많이 했어. 아무도 우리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응? 엔지니어의 역할을. 어! 시게미치 또 엔지니어야?
음.
어, 조사해서. 에? 엔지니어의 자리를 놓고 싸우자는 건가요? 상대해드리죠. 아니 여기서 유리코가 엔지니어라고 밝힌다고? 토론 데이터.
둘 중에 한 명이 그럼 또 범인이라는 소리네.
그치? 이런 거는 아 모르겠다. 아까는 우리가 엔지니어였으니까 바로 세츠를 의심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세 가, 어.
세츠처럼. 응? 응? 뭐라고?
세 가지의 의심을 할 수가 있어. 엔지니어가 세 명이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 경우의 수에 따라서는.
아니야, 엔지니어는 한 명뿐이라고 설명이 있었어.
아니, 아니, 거짓말로, 거짓말로.
아, 거짓말로?
어.
근데 우리가 그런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 <laughs> 일단 뭐 유리코를 의심해봐?
그치.
아 근데 유리코랑은 잘 모르겠다. 이 사람은 저으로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어, 성격상.
아야 그래도 한, 한 번만 더 상황을 좀 지켜보자.
어. 세츠가 가짜 아니야? 저딴 머리로 인간이라면 오히려 불쌍할 지경인걸?
<laughs> 심플하게 심플하게 악담이잖아 이 자식. 세츠인가? 음, 확실히 묘한 느낌이 드네? 아니야, 이번에는 아닐 거야. <laughs> 세츠에 대한 의심에 반론했다.
그치.
동감, 세츠를 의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음. 어, 역시 라키오를 보내버릴까? 아.
아, 역시 그런 생각이 들지?
음? 라키오를 희생양으로 쓰시는 건가요? 만약 라키오가 죄 없는 양일지라도? 라키오를 커버하려 하네? 이것들이? 어이! <laughs> 아, 진짜. 라키오 은근 아, 모르겠다.
스탯이 높구나. <laughs>
그러니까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불리한데 사람 한 명 추가될 때마다 부족함을 느껴. 누군가를 의심은 해야 돼. 그래도 하다못해 좀 그럴싸한 정보라도 나오면 좋을 텐데.
일단 우리가 라키오를 의심을 하면은 의심을 하면은 우리가 표적이 될 수도 있어 얘네들한테.
그러니까 다들 세츠를 노려.
응.
변호한다. 세츠는 아닐 거야. 어, 이걸로 끝이란 말이지.
응.
한 번 더 세츠를 감싸고 일단 이번 투표는 어떻게 한번 넘겨보자.
일 어.
어이! <laughs> 나, 나 한두 마리밖에 안 했다 이번에는 진짜. 왜? 나 그렇게 발언 빈도가 높아?
확실히 아무로님은 발언 빈도가 너무 높은 경향이 있네요.
그래 아무로 나도 좀 말하게 해줘. 말하면 되잖아 이것들아. <laughs> 아, 나 진짜 뭐만 하면 시끄럽대. 유리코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유리코한테 투표를 해버릴까? 근데 일단 이번에는 왠지 세츠가 잠들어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음. 일단 엔지니어 둘이 나온 경우에서는 저 둘을 노리는 거는 하수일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하수다. 그러면 라키오다.
어. 어.
<laughs> 의심되면 일단 고를 게 없으면 일단 라키오 고르면 어떻게든 되겠지.
근데 라키오를 설 고르진 않겠지 아마.
아, 라키오 버서스 세츠인가?
오? 나이스. 나이스.
얘는 왜 시게미치한테, 아, 이거 그거구나.
이러면은
엔지니어. 아, 그럼 유리코너가 진짜 엔지니어일 가능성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세츠를 왜 보내?
어? 뭔 소리야?
아, 세, 세츠가 시게미치를 왜 보내려고 해? 왜, 왜 투표를 했지?
아, 유리코가 시게미치고 세츠는 진아한테 투표했어.
아, 아, 아.
글을 읽어 렁아.
그렇구나.
<laughs> 안 보이는 건 알겠는데.
아, 아, 아. 나, 아, 나, 나, 나 다르, 다르게 이해했어.
<laughs>
다르게 이해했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유리코는 자기가 진짜 엔지니어고 엔지니어를 주장하는 시게미치가 가짜다.
어.
그러니까 아까 우리 상황인 거지.
음. 그러니까 시게미치가 세츠를 노리는 걸 의심을 하면 되겠네. 원래 서로가 의심해야지 이게 어느 정도 맞잖아. 서로 엔지니어라고 하니까 주장을 하니까.
그치? 일단 근데 엔지니어가 누가 어떤 역할이다라고 밝힌 것도 없어서.
음. 그런데 시게미치는 그러면은 서로 서로가 투표해도 모자랄 마당에 여기에서 세츠를 지목을 했어. 이게 이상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세츠가 더, 아 세츠래. 시게미치가 더 의심이 된다.
근데 어차피 지금 타이밍에서 시게미치는 투표 못해. 라키오나 세츠한테 투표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일단 일단 알아두라고.
세츠 그리고 라키오로 재투표. 결, 결과가 꽤 기대되시겠어요? <laughs> 저 여자 무서워 나도.
어, 의심할 거면 이 두 사람인데 난 라키오.
어, 라키오로 가야지. 응.
음.
나를 공격할 정당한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거의 다 고정대사야. 어, 굳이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말씀하신 대로 라키오님을 의심하는 건 어쩌고저쩌고.
라키오를 의심할 필요가 없다. 나 이거 이번에도 발언한다고 시끄럽다 소리 듣진 않겠지? 어. 젠장!
음.
<laughs> 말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큰일이야?
이거 좀 수상한데요?
아, 너무해 진짜.
발언 빈도가 너무 많아요.
아, 말을 많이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라키오.
그래.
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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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우와.
그치. 어?
잠깐, 그럼 이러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와, 또 동점이야?
이게 최종 투표 아니야?
에, 또야? 이젠 말이야. 투표 그만두고 딴 거 하자.
투표 중단. 아, 이런 경우도 있는 거야?
어? 아, 이렇게 넘길 수가 있네.
아, 전원 콜드 슬립이 있어.
어?
<laughs> 아, 투표로 결정되지 않았으니까 레비가 우리를 싹 다 제거하려 드는구나. 그런 건가? 콜드 슬립 반대?
아니, 저는 콜드 슬립을 해.
에? 나 보류 눌렀는데? 좀 더 빨리 말하지.
하지만 지금 손을 쓰지 않으면 저는 반대입니다.
반대했다. 나도 아무도 cold, cold sleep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해.
아, 이건 no thank you네요.
나는 그 제안에는 수락하고 싶지 않아. 반대. 아무것도 안 한다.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어, 반대 의사가 많았기 때문에 결론이 나지 않았다. 그러면은 전원 콜드 슬립이 될 수밖에 없겠네?
그치? 평화적인 방법이니까.
아, 후보자를 전원 콜드 슬립? 다행이다. 어. 에? 이것도 기각하면 어쩌자는 거야?
어쩌자고! 어쩌자고!
말씀해주신 대로 여러분이 콜드 슬립 해주실 수밖에 없을지도 모르겠네요.
나야! <laughs>
아, 미안. <laughs>
전화 콜드 슬립 오케이야.
아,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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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약간 충격적인 상황에 머리가 좀 멍해져서.
<laughs> <laughs>
이봐, 전원 콜드 슬립 시킨다는 건 좀 과잉 대응 아니야? 어쩌라는 건데 니들은 <laughs> 어쩌라고! <laughs>
야, 이럴 거야 저럴 거야 딱 정해! 이씨.
아이씨, 시간 초과. 내일 또 볼 수 있을까? 볼 수 있다면 말이지. 확실히 결정 좀 내줄 것이지. 아, 네.
그니까.
유리코 씨 안녕하세요. 흐흐, 뭘 두려워하는 거죠? 장소를 바꿉시다. 따라오도록. 아, 네.
싫은데요.
<laughs>
엄마가 따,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랬어요.
일단 아는 사람이잖아. 여기면 되겠죠? 방해가 들어올 염려는 없습니다.
아, 이 방은 주변 우주 공간이 비춰지고 있군요. 보도록 하세요. 저편의 별들이 잘 보이지요? 그리고 별들도 당신을 보고 있어요. 에? 에? 에?
어. 어, 어.
당신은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어째서 자신은 의심을 받지 않는 것일까 하고 살짝 생각하긴 했는데 굳이 말하진 않았거든요. 시끄럽다고 소리만 들어서.
음.
이대로면 그노시아가 당신을 덮칠 일도 없어요. 당신을 덮친다는 것 따위 생각도 하지 않겠지? 아? 그건 당신이라는 존재에 대한 인지가 왜곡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인지. 미쳐가는 신들의 간섭에 의해. 오! 흐흐. 그 왜곡을 바르게 고쳐드리죠.
이게 마지막인가?
에? 아! 유리코는 대체 뭐하는 애야?